윤석열 탄핵에 꼭 국정농단의 그 행위를 꼭 밝혀내서 퇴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핵전쟁 동맹, 한미일 동맹도 이번 8월 18일에 캠프 데이비드라는 미국 대통령 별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윤석열이 일본에 갔다가 미국에 갔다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나라 팔아먹는 꼴 너무 꼴보기 싫지 않습니까? 네, 그런 핵전쟁 동맹, 김건희 고속도로 게이트, 이 규탄의 목소리를 내실 분을 앞에 모셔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명촛불 대표 김종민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뉴스를 틀면 어떤 뉴스가 나올까 막 겁이 날 정도로 뭐 TV를 볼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인류의 대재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구호 한번 외치고, 네, 아니, 구호 한번 외치고 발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대재앙, 대한민국 파괴자 윤석열을 끝장내자! 네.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글을 좀 적어가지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한미일 전쟁동맹 체제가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대놓고 미국의 전쟁 돌격대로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범죄 사과도 하지 않고 있는 일본의 자위대가 한반도 진출을 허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남중국해의 전쟁에 우리 젊은 청년들을 지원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우리 청년들을 미국의 대리전쟁, 일본의 대리전쟁으로 보낸단 말입니까? 심지어 지금 현재 한반도에서는 핵전쟁 훈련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우발적 상황이 발생한다면 휴전 상태인 지금의 대한민국 바로 전쟁 상태로 돌입할 수 있습니다. 한미일의 동맹으로 얻어지는 것은 우리 젊은 청년들을 총알받이로 내모는 것이고 이 한반도를 전쟁 구렁텅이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친일 친미 매국 매족 행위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익, 일본의 이익을 위하다가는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시가 급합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를 막으려고 해도, 경제를 지키려고 해도, 그리고 동해를, 독도를 지키려고 해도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이런 매국매족 역적질을 하면서도 내년 총선에 170석을 확보하겠다라고 윤석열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관위 사무총장을 자신의 친구로 앉혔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학폭 논란과 국정원과 내통의 언론 장악을 일삼는 이동관을 방통위원장으로 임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임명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선관위를 자기 마음대로 하고 방송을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지금 자기들이 얘기하고 있는 170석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맞습니다. 끌어내려야 됩니다. 자기가 검찰총장 시절에 검찰 특활비 어떻게 했습니까? 영수증 내라고 했더니 휘발된 영수증이라면서 모든 내용들을 지우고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일가의 땅에다가 땅을 향해서 고속도로를 휘은 것마저, 그런 것마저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론 장악을 통해서 국정농단을 가리우고 또 자기들의 부정부패를 가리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임기 5년짜리 대통령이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오만 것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하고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익만 있지 어디에도 국민의 이익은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것, 국정농단 범죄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구호 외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괴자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친일 친미 역적 매국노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네, 고맙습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